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교토의 고요한 거리를 걷다 보면 전통적인 기모노를 입고 우아하게 걷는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고즈넉한 골목길과 함께하는 이 순간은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일본의 아름다운 문화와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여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토의 신사와 아름다운 풍경 사이에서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만나는 기쁨도 놓칠 수 없습니다. 화려한 깃발들과 함께 해맑은 모습으로 앉아있는 고양이는 여행의 소소한 재미를 더해줍니다. 여유로운 순간을 만끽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쌓아보세요. 붉은 도리 문들이 늘어선 멋진 경로를 걸으며 교토의 신비로운 분위기에 흠뻑 빠져보세요. 각 문을 지나칠 때마다 새로운 경치가 펼쳐지고 그 속에서 느끼는 평화로운 순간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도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교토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가덴쇼 아라시야마 온센은 아늑하고 편안한 숙소로 뛰어난 서비스와 맛있는 음식을 제공합니다. 온천과 대욕장에서의 힐링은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 주변 관광지 탐방에도 최적의 위치로 추천합니다. 가덴쇼 아라시야마 온센은 백오 개의 다양한 객실을 갖추고 있으며 현대적이면서 전통적인 일본 스타일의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객실은 모두 넉넉한 공간과 편안한 침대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이 리조트는 교토 중심에서 영 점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도시의 아름다움과 자연의 평화로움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라시야마의 매력적인 환경 속에서 편안한 숙박을 경험하세요. 리조트 내에는 다양한 오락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바, 마사지, 사우나, 스팀룸 등 여러 시설을 통해 편안한 휴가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행에 휴식과 즐거움을 더할 완벽한 장소입니다. 가덴쇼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전통 일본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아침 식사 뷔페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맛있는 음료와 함께 즐기는 특별한 시간을 경험해보세요. 호텔 더 엠스 교토는 현대적 편의와 교토의 아름다움을 결합한 이상적인 숙박지입니다. 청결한 객실과 친절한 직원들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주변 관광지와의 접근성도 우수해 교토를 탐방하기에 최적입니다. 호텔 더 엠스 교토는 백오십삼 개의 다양한 객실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취향과 필요를 충족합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편안한 침대와 최신 시설이 갖춰져 있어 아늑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이 신속하게 이루어져 편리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호텔은 일본의 역사적 도시 교토의 중심지에 위치하여 관광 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기온거리와 교토타워 같은 대표적인 관광지와 가까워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현대적이면서도 교토의 전통이 느껴지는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공용 공간에서는 무료 와이파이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흡연구역과 세탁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손님들이 더욱 안락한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다양한 맛집이 즐비해 있습니다. 전통 일본 요리부터 라멘과 오코노미야키까지 풍부한 선택지를 통해 현지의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풍스러운 카페에서 차와 디저트를 즐길 수도 있어 다양한 미식 경험이 가능합니다. 유노 야도쇼에이는 교토 중심부에 위치해 편안하고 아늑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들과 다양한 시설로 편리한 여행을 지원하며 온천과 맛있는 음식도 즐길 수 있습니다. 유노 야도쇼에이의 스물다섯 개 객실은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하며 일본 전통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들도 편안하게 묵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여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최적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 삼 점 영 성급 호텔은 교토의 중심부에서 단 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접근성과 함께 훌륭한 서비스로 여행객들을 맞이합니다. 체크아웃 시간을 오전 열 시까지 연장하여 보다 여유롭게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점도 매력입니다. 유노 야도쇼에이는 아늑한 바, 마사지 서비스, 사우나, 스팀룸 등 다양한 오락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의 여유를 더할 수 있는 특전이 가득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세탁 서비스 등도 제공되어 더욱 편리하게 숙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식사 공간에서는 전통 일본 요리와 국제 요리를 포함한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며 아늑한 커피숍에서 향기로운 커피와 함께 가벼운 간식도 즐길 수 있습니다. 객실 내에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룸서비스도 제공되어 더욱 특별한 다이닝 경험을 선사합니다.